한 명은 커피 티를 들고.
티까지 들고 왔네. 예, 오늘 저는 남편과 동행하기 위해서 어차피 이 99계단에 오시는 걸 알고 있어서 저도 함께 왔습니다. 다시 한번 맨발 걷기 오늘도 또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많이 걷지 못한 채로 서 있다가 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느낌이 좋았고, 그날 그래도 그 덕분인지 훨씬 그 circulation 같은 것이 좋아져서, 예, 오늘은 좀 요런 게, 오늘은 또 몸이 그래도 그때보다는 또 며칠 지난 오늘 느낌이 좋아서 역시 맨발 걷기에 분명 뭔가가 있다 다시 한번 느끼면서 오늘도 한번 더 왔습니다. 그리고 걸어보고 오늘은 어떨지 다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이곳에 있게 될 날도 글쎄 이곳을 즐길 수 있는 시간도 얼마나 남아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겨울이 지났고 이제 동네에도 나가서 또 맨발을 걸을 수 있는 그런 또 시간이 왔으면 좋겠고요. 저는 여전히 계속 요즘도 계속 발이 차게 느껴지네요. 지난번보다 더 느낌이, 젖은 느낌이 있어요. 땅이 아직 좀 젖어 있는 느낌이 훨씬 더 강합니다. 혹시나 해서 제가 차키를 받아서 만약에 견디기 어려울 것 같으면 그대로 다시 돌아갈 생각입니다. 오는 길에 나눈 이야기를 여기다 오늘은 담아둬야 되겠습니다. 바로 직전 나오기 전에 제가 한국에서 나오는 크리스찬 그 새롭게 하소서 최근 바로 아마 아주 최근 업데이트된 거를 본 것 같습니다. 어떤 그 항문외과 의사 선생님인 목사님의 자녀였던 분, 제가 성함은 지금 정확히 기억은 못하겠고요. 그런 분의 대담, 인터뷰 이야기 나누는 것을 봤습니다. 지난번보다 발이 훨씬 이 물기가 많이 느껴지고, 그새 또 무슨 비가 왔었을까 싶을 정도, 아니면 더 녹아서 그런지 땅도 진흙처럼 미끄럽고, 아무래도 더 차게 느껴지는 게, 며칠 전에 날씨가 요즘 갑자기 또 많이 차가워졌던 그 덕분인 것 같습니다. 좀 덜 말라서 훨씬 더 차고 춥게 느껴져서 아무래도 오늘은 여기를 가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움직여야 되겠습니다. 그날은 그냥 맨발로 여기에 서 있기에도 괜찮았는데, 그날이 온도가 많이 더 높았던 날이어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떨까 했는데 마른 땅, 마른 곳을 찾아서 있지 않으면, 상당히 차게 느껴집니다. 여기 그루터기가 하나 발견돼서 여기 좀 올라가서 서서 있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꿈꿨던 것과는 다르게 오늘 맨발 쉽지는 않은 것 같고요. 여전히 그래도 땅을 밟고 흙을 밟고 서 있는 earthing은 할 수 있을 것 같으니 제가 여기서 오늘도 그냥 오늘 제 느낌을 좀 담으면서 심호흡도 좀 하고 해야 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나누던 말씀처럼 제가 오는 길에 나눴던 이야기는 정말 바로 직전 우리 더 늦기 전에 아직 오늘 날이 이렇게 환하고 좋으니까 함께 가겠느냐고 물으셔서 그냥 스탑하고, 사실 앉아서 들을 수도 없고 뭘 조금만 움직이면 너무 힘들어서 오늘 제가 그 물리치료랑 받고 이미 와서 잠시 제대로 막 정리도 청소도 힘든 상황이라 어지간히 이제 평소 못하던 것들 몸이 조금이라도 좀 가벼우면 또 좀 하다가 지쳐서 그냥 이 그 메시지 오늘 있는 게 보이는 것 같아서 한번 들어야 되겠다, 또 힘 주시겠지 했는데 바로 직전에 제가 그냥 울컥해서 막 울다가 왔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분들의 간증이고 저 아닌 다른 분들의 이야기 속에 오버랩되는 저의 역사와 저의 많은 또 간증과 기도의 응답 이런 것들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하나님께서 필요를 막 기도했을 때 진짜 no로 응답하시는 거를 너무 많이 경험해서 때로는 욥이, 그러니까 욥기에 나오는 그 욥이 얼마나 황당하고 힘들고 괴로웠을지를 아주 조금이나마 제가 체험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럼에도 욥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은 좋은 분이라고 계속 그랬던 것처럼 때로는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일까 했는데, 제가 지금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그날 제가 금요일에 뭔가가 조금은 lifted up 돼서 왔을 때 그때 이후로 주말을 지나면서 많이 또 다시 이것저것 이제 돌아보면서 제 마음속에, 예, 갑자기 날씨가 좀 추워졌었고, 주말에 그래서 오늘, 근데 여기는 지금 따뜻해서 좀 좋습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에 처해서 제 지금 느낌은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왜 나를 두실까? 상황 속에서 뭘 말씀하실까? 적어도 다른 거는 모르지만 분명히 저는 이 일들을 겪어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제 바로 앞 옆으로 견공 둘이 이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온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 이런 상황에 제가 막 뛰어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런 어려움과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래도 하나님께 더 의지하려고 하고 하는 이런 기회를 더 갖게 하시는 걸 제가 느끼고 누립니다. 아, 여기 강아지들 여기다 놔두고 가려는 모양입니다. 이런 경우는 또 제가 처음 보네요. 아, 저쪽에를 좀 가서 여기 사람들이 다니니까 제가 저쪽에 이 발도 좀 더 밟아보고 이야기를 계속해야 할 것 같습니다. 보시는 분들도 덜 지루하실 수도 있겠고요. 아, 이렇게 말을 하면은 걷고 움직이면 생각나는 일들이 더 클리어해지는 경우가 있고 또는 안 났던 생각도 나는데, 저기 앞에는 저런 무슨 어린아이들이 오느냐 그랬는데 진짜 저렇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에 여기 서 있기도 좀 그런데, 예, 어딘가 좀 마땅한 곳을 저는 어차피 서 있어야 하니까, 네, 여기가 또 괜찮네요. 발도 따뜻한 느낌도 있고, 예. 아, 꼭 무슨 동산에 올라온 것 같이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새싹이 또 나올 준비를 할지도 모르겠는데요. 예. 자, 입구 쪽을 이렇게 하면 좀 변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해를 보면서 지난 어제 그 주일에 정말 큰, 저 어제도 굉장히 또 예배 드리면서 많이 울컥울컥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또 하필이면 여기에다 지금 실을 수 있으면 좋을 뻔했는데, 어제 메시지 중에 한 2, 3개월 전에 아이를 낳은 그 찬양 사역에 같이 하는 자매가 있는데, 몸이 둥둥하고 이제 굉장히 덩치도 큰 친구인데, 아기 이름이 노엘입니다. 아기를 딸을 낳았는데 이제 한 3개월 좀 벌써 됐더라고요. 데리고 나와서 앞에 목사님이 메시지를 위해서 나와보라 그래갖고 앞에 딱 이렇게 안고 아이가 자고 있었고, 그러면서 그 와서 있는 내용 속에 그 부모의 마음, 그 아이를 돌보는 우리 부모들의 마음들을 잘 이야기하시면서 메시지가 어렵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단순하지만 아주 강력한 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아기가 정말 아무 적 없이 엄마 품에 그냥 안겨서 자고 있고 엄마가 안고 서서 저희들을 바라보는데 totally 정말 전적으로 엄마의 품에 의지되어 있는 그 아기의 모습을 보면서 그 아기를 또 엄마더러 저만큼 목사님 서서 나한테 내가 잘 받을 테니까 던져줘 봐 막 이러는 이제 농담처럼 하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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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들을 막 하셨습니다. 절대로 엄마는 아기를 그렇게 위험에 처하거나 뭘 할 거나 아무리 안전한 것 같아도 아주 지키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누구나 어떤 부모도 아마 그럴 것 같은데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모습, 우리를 향한 그 정말 아무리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돌보시는 그 모든 것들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예, 지금도 또 다른 팀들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땅을 좀 더 밟아야 될 것 같아서 그 모습을 또 보면서 저는 어제 그동안에 내가 많은 문제들, 어려움들을 지켜보면서 너무 힘들었던 때가 하나님이 나를 절대로 어려움과 힘겨움에 일부러 두시지 않을 거라는 것. 내가 정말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의 전적으로 의지하고 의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트러스트의 문제에 내가 하나님 도전하고 계시는가 보다라는 생각이 더 들었고요. 이제 지난 그 주에 일을 놔두고 오늘 아침에 그 어떻게 또 어디서 뭘 알았는지 꼭 스팸 같은 이상한 메시지가 제가 오전에 그 줌으로 저랑 정말 아끼는 친구와 같이 성경 말씀 바이블 프로젝트 제가 늘 자주 보게 된 그 말씀 듣고 있는 중에 메시지가 왔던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그 메시지가 결국은 뭐였냐면 24시간 내에 빨리 자기한테 제가 그 신청한 government 그런 것들을 뭘 위해서 연락을 취해야 된다라는 메시지가 남아 있었습니다. 전화번호를 남겨놨는데 제대로 잘 안 들리고 뭐가 좀 수상했는데 남편이 다시 그걸 체크하다 보니까 여러 번 들어보고 여러 가지 하다가 아무래도 이거 government가 정부를 핑계로 하는 스팸 그 같다. 피싱 그런 메일 같다라는 메시지 같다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결국은 그런 메시지들을 또 보고 아, 이 일이 참 희한하게 돌아가는구나 했지만 이제 아침부터 그렇게 부산한 일이 일어나고 하다가 지금 현재 여기 와서 이렇게 또 있으면서 돌아보면 아, 일련의 상황 속에 사건 속에 하필이면 또 그때 제가 성경을 공부하고 있지 않았더라면 그 전화를 받고 무슨 일이 또 생겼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순간순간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고 무슨 의논하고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제 삶을 이야기하면서 오다가 그 목사님, 아니 그 장로님이, 항문외과 장로님이 본인이 기도를 이렇게 하다 보니 간증이 정말 많이 쌓이고 때로는 no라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적도 있지만 yes라고 응답하신 경우도 참 많다는 얘기를 하시니까 패널들이 그러면 한 가지만 좀 들려주세요 해서 이야기 나온 것이 병원을 운영하시면서 초창기에 느꼈던 그 절대절명으로 정말 어디에도 기댈 곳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생각지도 못한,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필요를 채우신 이야기를 나누다가 제가 그 때문에 엄청 너무 비슷한 상황들을 우리도 많이 겪어왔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나누면서 올라왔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여기 지금 정신이 없는데 이제 벌써 많이 걸으시고 뭐 하실 수 있는 걸 다 하시고 또 한 이렇게 한 15분 정도 나와서 움직였는데 저는 그 틈을 타서 저도 지금 15분간 맨발로 이렇게 땅을 밟고 접지를 해서 나름대로 땅에 나오는 G 바이타민 같은 것들 제가 지금 아마 몸으로 공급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사람들이 오늘 날이 너무 좋으니까 예, 지금 차량 숫자도 하나, 둘, 셋, 네 개 많고 예, 점점 여기도 부산해집니다. 오래 있을 것은 아니고 이래서 잠시 나와서 공기도 새롭게 마시고 또 땅도 밟아보고 생각도 조금 정리하면서 이 맨발 걷기를 충분하게 할 수 없는 지금 상황이지만 또 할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면서 무엇보다 제가 어제 저의 그 유튜브 지금 안에 우리가 보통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하게 많이 한국에서 불렀던 찬양을 God, you're so good 이렇게 불려있는 찬양이 있어서 제가 쇼츠에 올리면서 그 찬양 들으면서 뭐 순식간에 한 거의 450뷰 정도가 나온 것 같던데요. 그 찬양 들으면서 너무 감사하고 그 찬양의 울림이 너무 컸었는데, 예, 오늘의 주제, 이번 주 생각했던 것, 아주 모든 것들이 마치 퍼즐이 맞듯이 제게 주시는 메시지가 그렇게 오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고 또 아주 작고 세밀한 일들 속에서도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이제 봄이 오는 길목에 있는 것 같은 이 세상과 또 저의 인생에도 또 좋은 것들을 계획하고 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그림자가 보이네요. 네, 샬롬.